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자, 오늘도 주말 동안 추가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 준비했는데요. 그 전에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UX링크, 수이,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솔라나 등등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입니다. 특히 UX링크 같은 경우는 작년 9월부터 저점에서 들어가서 지금까지 분할 매도하면서 남은 물량 아직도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올 코인 실시간 타점, 그에 대한 근거, 대응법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물론 지금 보고 계신 수익률 저 혼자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코인들 하나하나 처음 매수했을 당시부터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100% 똑같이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해요. 아무런 조건 비용 받지 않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 오늘 급등 코인은 카브예요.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매수 이미 들어갔고 영상으로도 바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이번에도 놓치지 마시고 주말 급등 매도 타점까지 함께 받아가세요. 우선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현재 카브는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1600원 부근 주요 매물대와 자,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상승 추세선 이 사이에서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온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자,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처음부터 눈치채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수렴 패턴은 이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끝으로 갈수록 거래량이 점차 늘어나며 이 수렴 끝에서 정말 높은 확률로 발산을 하고 급등 나올 가능성이 그런 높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카브 수렴의 끝으로 향해 가면서 서서히 거래량도 들어오고 있는 딱 그런 상황이죠. 심지어 이 수렴의 안쪽에서 정말 수차례나 매물대 부분 터치를 해주었고, 심지어 작년 12월 초에는 매물대 위쪽으로 한 차례 돌파를 해주었던 그런 데이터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해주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 다시금 돌파 시도를 해줄 가능성이 높다, 그런 식으로도 볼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카브는 다 잘 보세요. 이 노란 색깔 60일 이평선 이 아래쪽으로 이탈을 할 때도 바로바로 이 추세선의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었어요. 그리고 당장 지금 캔들을 보시더라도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을 해주었기 때문에 그만큼 카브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더 상승을 해주면서 빨간 색깔 5일선과 노란색 60일 이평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준다면 지금의 상승 추세는 더욱더 강력하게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 카브코인의 경우 상장 당시부터 정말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 보시면요, 자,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죠. 오히려 매수 거래량이 눈에 띄는 상황. 그렇다는 거는 이렇게 조정을 줄 때마다 자연스럽게 개미 털기가 이루어졌다는 건데, 이런 빠지는 구간에서 개미들이 지레 겁을 먹고 물량을 던집니다. 그런 식으로 털리고 나서 그런 거를 아래쪽에서 다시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을 끌어 모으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고 있죠. 그러면서 서서히 수렴을 해주고 있고 거의 수렴 발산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수렴 끝으로 향해 가고 있는 카브코인 단기적으로는 이 가로줄 그어드린 1600원까지 1차 수익 가볍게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15% 목표예요. 물론 이 중간에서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분할 매도라든지 뭐 또 다른 그런 움직임을 취해볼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수렴 끝에서 발산이 이루어지면서 꾸준하게 쌓여 들어왔던 이런 양봉 거래량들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뭐 1,600원은 당연히 넘길 거고요. 자, 전고점 거의 1,900원 부근에 있죠. 이 구간까지도 뚜렷한 저항 없이 계속해서 one-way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적어도 이번 1월 중순 내로 최소 거의 한 35% 정도 정말 유의미한 수익률 노려볼 수가 있겠고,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야 좋은 게, 자, 만약에 이때였다 칠게요. 이때 뒤늦게 매물대 돌파하고 거의 고점을 찍었을 때 다른 개미들처럼 이런 과정에서 불나방처럼 올라타는 게 아니라 좀 면밀하게 지켜보면서 개미들 물량이 어느 정도 털리고 진짜 본격적인 반등을 앞두고 있을 때 세력들과 그 템포 있죠. 템포를 맞춰서 그런 흔적과 움직임을 쫓아가서 이런 저점 구간에서 미리 매집을 해둬야 단기간에 20% 30%가 넘는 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고점에서 산 개미들은 어때요? 이렇게 급등을 하더라도 그냥 원금 회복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수익이 아니라 그냥 원금 지키기 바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벽한 자리를 잡아가면서 이제 움직일 계획이고, 자, 이런 타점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뭐 특별한 조건이나 그런 비용, 그런 돈 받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어쨌든 제가 투자를 해 나가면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어떠한 관점을 갖고 있는지를 있는 그대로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뭐 참고하시는 건 여러분들 자유예요. 뭐 보든 안 보든 자유고, 그냥 만약 혼자 투자하기 어려워서 좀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런 방향성이라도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제가 주말도 대응하니까 편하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이라도 당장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카브코인으로 마무리할 거고 당장 주말 동안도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흐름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카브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영상에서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